안녕하세요. 나이스한 당신, 나이스한 선택, 나이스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개포래미안블레스티지 216동 3호라인 34평 7억 5천만원짜리 전세 물건을 살펴보려 해요. 216동을 선호하시는 이유는 바로 옆에 커뮤니티 시설인 클럽 래미안이 위치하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해 봤는데요. 저는 건강을 위해 엘리베이터 바로 앞 비상계단을 이용했어요. 먼저 도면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현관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는 방이 하나, 욕실 하나 있고요. 왼쪽으로는 거실과 주방, 그리고 방이 3개가 있습니다. 블레스티지 34평 D타입은 다른 34평 타입에 비해서 특별히 방이 하나가 더 있네요. 참고하세요. 이제 현관을 열고 들어가 내부를 둘러보겠습니다. 현관에 들어서자마자 양 사이드로 왼쪽은 깨끗한 화이트 톤의 신발장이, 그리고 오른쪽은 전신 거울로 된 신발장이 있습니다. 먼저 왼쪽 신발장부터 열어볼게요. 신발 넣을 공간이 넉넉해서 좋네요. 세대 분전반과 통신 단자함도 들어있고요. 오른쪽 신발장도 열어봐야겠죠? 소화기와 우산꽂이도 들어있고요. 신발 넣을 공간이 아주 넉넉합니다. 자, 이제 신발을 벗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거실 욕실입니다. 변기와 세면대 그리고 욕조가 있습니다. 세면대 위로는 거울로 된 슬라이딩 도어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 콘센트를 안전하고 깔끔하게 수납 공간 안으로 넣어서 시공을 했네요. 천연 화강석으로 마감을 하여 모던하면서도 고급스럽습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한쪽 벽 전체가 입면 분할식 창이에요. 창밖으로 햇살이 잘 들어와 따뜻한 느낌이 들죠? 창이 커서 방도 기분도 뻥 뚫려 있는 기분이고요. 창 쪽에서 바라보니 문 옆에 화이트 톤의 미니멀 붙박이장이 있어요. 붙박이장 옆면은 전실 거울이라 편하네요. 두 번째 방입니다. 스카이 블루톤의 포인트 벽지가 차분하면서도 안정감을 줍니다. 두 번째 방 바로 옆에는 서랍장이 있고요. 서랍장 옆에는 팬트리도 하나 보입니다. 팬트리 내부 모습이에요. 각종 취미용품들을 보관하기 좋을 것 같네요. 여긴 주방이에요. 셰프 컬렉션 냉장고가 빌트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맞은편에는 김치 냉장고와 수납 공간이에요. 문을 열어볼게요. 수납 공간과 김치 냉장고의 위치는 주방 동선을 고려한 듯해요. 싱크대 상부장 아래에는 미니TV가 설치되어 있고요. 기역자 모양의 싱크대인데요. 후드와 가스레인지, 스마트 오븐, 그리고 식기세척기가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개수대 위에는 큰 창을 내어 환기에도 용이하겠어요.
주방 옆으로 미닫이 문을 열면 세탁실로 이용 가능한 다용도실입니다. 정면으로 보이는 수납장 오른쪽으로 문이 하나 더 있는데 세대별 실외기실이고요. 전기 쿡탑도 설치되어 있어서 생선을 구울 땐 이곳에서 아시죠? 전기 쿡탑 위로 창도 크게 나 있어 환기에도 좋을 듯해요. 여긴 주방과 대면 구조로 되어 있는 거실입니다. 창이 크게 나 있어 햇살이 밝게 들어와 실내가 밝고 따뜻합니다. 거실 창밖 view예요. 키친 가든이 보이고요. 그 뒤로는 개포근린공원이에요. 하늘도 맑고 초록도 예뻐서 창밖만 바라보고 있어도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거실 한쪽은 대리석으로 된 아트 월입니다. 간접 조명도 좋네요. 아트 월 왼쪽 끝으로는 현관 문 열림 기능 등이 있는 메인 컨트롤러 있습니다. 이제 안방과 작은 방 하나 남았는데요. 세 번째 작은 방입니다. 플러스 알파로 방 하나가 더 있어 개인적인 공간으로 활용하기 참 좋을 것 같아요. 각 방마다 난방과 전등 컨트롤러도 깔끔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안방이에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되어 있고요. 서비스 면적 발코니도 있네요. 발코니 문을 열고 나가보니 왼쪽으로는 수전이 있으며 옆으로 여닫이 문을 열면 대피 공간이 있어요. 발코니에도 역시 큰 입멸 분할식 창인데요. 창밖 view도 거실에서 보던 조망과 동일하게 푸릇푸릇합니다. 발코니 쪽에서 바라보니 중문 안쪽으로 드레스룸이 있네요. 깨끗한 화이트 톤의 화장대가 있고요. 수납함도 아주 넉넉하며 드라이어 사용 가능한 전기 콘센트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화장대 오른쪽으로 보이는 화이트 문을 열면 드레스룸이에요. 34평 구조인데 방 4개, 욕실 2개, 이렇게 드레스룸까지 공간 설계를 아주 나이스하게 잘하였습니다. 여긴 안방 화장실이에요. 거실 화장실과 마찬가지로 변기와 세면대 있고요. 그 위로 미닫이 거울 수납 공간이 있으며 거실 화장실에는 구조가 있었는데 안방 화장실에는 샤워부스가 있습니다. 변기 옆으로는 샤워 중이나 볼일 보시면서도 음악 감상할 수 있고 현관문 열림 등 다양한 기능이 있는 비데 컨트롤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나이스한 당신과 함께 개포 래미안 블레스티지 216동 3호라인 34평 7.5억 전세 물건을 살펴보았는데요. 이 외에도 다양한 물건이 참 많아요. 왼쪽 상단 나이스 부동산으로 서둘러 연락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꾹 눌러주시고요. 아시죠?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뵐게요. 안녕.